안녕하세요. XRP Factory입니다. 네, 저희가 기다리던 소식이 한 가지 새벽에 전해졌는데요. 바로 Swell 소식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Swell에 관련된 아젠다가 공개됐어요. 스피커랑 그 내용을 오늘은 좀 다뤄볼까 합니다. 일단은 어우, 예, 나오셨네요. <laughs> 지금 막 패러디 되면서 여러 가지 막 긍정적인 또는 이제 부정적인 얘기들이 오가고 있는 스피커 중에 한 명, 빌 클린턴. 어, 저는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저는 뭐 정치적인 거나 세계 경제 흐름에 관련해서는 전혀 코멘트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를 할 거고요. 저는 오히려 이 아젠다 안에 보이는 각 프로그램 그 내용들을 좀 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틀간 열리는 행사고요. 일단은 첫날에 시작은 이제 빌 클린턴과 여기 보이시는 이사 할 건데, 아, 보이시면은, 자, 보시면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저는 첫째, 둘째 행사 날에 이 시간이 항상 있습니다. private meeting과 데모 관련된 거 보여주는 시간이 있거든요. 이거 중요한 순간이라고 봐요. 왜냐면은 이 시간에 여러분들도 몇몇 분들이 언급하시지만 엔디에이 관련된 것들, 그리고 그 밖에 뭐 기술 협약 이런 것 때문에 공개적으로 public하게 말 못하는 것들이 이런 시간에 아마 이루어질 거예요. 저희도 내용을 알 수 있으면 좋지만은, 음, 사실상 방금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알 수 없는 내용이라 이 시간에 공개될 텐데, 음, 궁금합니다. 궁금하지만 이제 이 시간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중요한 내용들이 오고 갈 거고요. 클라이언트와 그리고 리플사 간의 고객들이죠. 그래서 이 시간이 중요한 역할을 할 걸로 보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에, 네, 점심 먹죠. 이 사람들도 사람이니까 밥은 먹어야 돼요. 그리고 오후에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빵형이 아, 지그시 웃고 있네요. 가격은 웃고 있지 않는데. <laughs> 빵형이 이제 첫 인사를 끊음으로써 오후 때부터 본격적인 시간이 이제 시작되게 되는데요. 아유, 바로 밥 먹고 와서 그런지 배가 포만감이 장난 아니네요. 배부르다 진짜. <laughs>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빵형 연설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순서 오는 게 보이시죠? How to launch a payment app for millions. 그러니까 몇백만 고객 대상으로 이제 payment 앱 관련된 거예요. 어떻게 launch하게 됐는지. 그래서 뭐 안에 내용을 보면은 리플 customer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플 customer.
그러니까 고객이 이제 share, 공유한다. 어떤 거, What it took to launch라고 돼 있어요. First mobile application. 자, 여기서 떠오르는 게 하나 있죠. International payment. 바로 원페이 에프엑스입니다. 여기에 명시는 안 돼 있지만 원페이 에프엑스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네, 국제 payment를 할 수 있는 첫 번째 모바일 웹이라고 돼 있어요. 어플리케이션. 어, 원페이 에프엑스 가능성이 크고, 약간 이거는 음, 여기 글자 그대로 있는 걸로 추정하는 건데, by, 잠시만요. 우리 선을 그으면서 얘기를 하죠. 자, 요 부분 by blockchain technology라고 돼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xCurrent는 절대로 블록체인 테크놀로지가 아닙니다. 왜냐? XRP 레저를 쓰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ILP 기반의 은행이나 프로 그 payment provider를 위한 폐쇄적인 ILP 공간을 만들어준 거예요. 근데 by blockchain technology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음 모르겠어요. 그냥 앞으로 미래에 예정상의 로드맵에 있어서 이렇게 by blockchain technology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거 관련해서 발표할 때 뭐 우리 기존에 알고 있는 내용뿐만이 아니라 뭔가 더 추가된 내용이 있는지 기대해 볼 만 하기도 하지만, 이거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냥 고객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일 거예요. 왜냐하면 제목도 그렇게 돼 있죠. How to launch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뭔가 그런 기술보다는 그냥 그 첫 번째 모바일 앱으로 리플사의 xCurrent 기반으로, 그러니까 산탄데르 은행이 첫 모바일 앱을 만든 그 약간 기념적인 것과 뭐 그런 launch하는 과정, 이런 경험을 공유하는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조금은 기대해 볼 만하지만 그래도 큰 기대를 하긴 좀 어려워요. 시간도 러닝 타임도 십오 분이에요. 많은 걸 얘기하기 좀 힘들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두 번째 볼게요. 그 다음 시간에 이어서 십오 분 동안 또 flash talk, 그러니까 가볍게 flash talk 하는데, 자, cross-border payment, 해외 payment 하는 거예요. 경험 보이면 에스엠이에스라고 써있죠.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얘네가 공유하는 건데 보이시면은 small size 그리고 medium size 그런 고객들에게 본인들의 여기도 블록체인이라고 돼 있어요. 또 음, 알 수가 없단 말이죠. 사실 냉정하게 정말 기술적인 관점에서 블록체인을 썼다고 하면은 XRP 레저거든요. 음, 근데 모르겠어요. 여기도 이렇게 썼는데 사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공유되어 있는 게 없죠. 이들이 실수로 한번 그 블록체인 관련된 커리어를 잡을 오픈했다가 이제 커뮤니티에서 그게 화제가 되면서 바로 수정을 해버렸죠, 문구를. 최근에 이거를 하기 위해서 뭔가 본인들의 직원도 고용하고 이랬던 거는 알고 있는데 그걸 통해서 어떤 성과를 냈는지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는 전혀 공유된 바가 없어요. 그래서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것도 플래시 토크이죠. 일단 시간 할당도 적다는 거, 시간 할당 자체도 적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플래시 토크이 전부 다 약간 포커싱이 경험을 공유하는 데 있어요. 고객들의 특정 고객들이 어떤 거를 리플의 솔루션 관련해서 뭘 했을 때 그거를 공유하는 데 포커싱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뭔가 센세이셔널한, 뭔가 충격적인, 뭔가 다들 좀 와우 할 만한 그런 거는 나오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감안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어우, 그 다음 거 저는 기대가 됩니다. 이거 보시죠? Central Bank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S가 붙었네요. 영어 공부 시간은 아니지만 복수죠. 중앙은행들입니다. 중앙은행들이 보여주고 말한대요. 무슨 내용일까요? 자, 쉐어, 이것도 쉐어네요. 쉐어 하는데 그들의 이제 블록체인 기술 관련해서 exploration 하는 거 이제 공유를 할 건데, 동시에 both 그들이 뭘 했는지, 그리고 어, 어떤 거를 미래 계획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입니다. 어, 제 생각에는 지금 약간 탐색을 하는 게 Bank of England 있죠. 네. 그리고 Bank of Canada, 그리고 싱가포르에 있는 요거, 얘네 셋이 알쓰리 코르다 갖다 프로젝트를 이 년 거의 뭐 싱가포르랑 얘 비오씨, 그러니까 Bank of Canada 같은 경우는 각각 제스퍼, 어빈 그냥 프로젝트에 달고 일 년 이상 지금 하고 있어요, 프로젝트를. 그래서 얘네 셋이 또 이제 같은 디엘티 분산 원장을 쓰다 보니까 얘네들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있는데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중앙은행 누가 나올지. 지금은 미지수긴 한데 얘네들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사실 누가 나오냐도 중요하겠지만 보시면은 내용이 아까 그 얘기가 있었죠. 그러니까 뭘 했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좀 약간 저희가 모르는 정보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처음으로. 처음으로 알려진 정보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앙은행들이 얼마나 지금 이거 관련해서 리플사 사업에 어느 정도의 진척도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로드맵을 갖고 어떤 일정을 갖고 사업을 해나갈지 좀 그 방향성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보이시죠? 사십오 분이나 할당했어요. 비중이 다르죠? 저는 다 십오 분이었는데 사십오 분이나 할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점을 볼 때 여기에서 유익한 정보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시간도 시간 할당이 엄청 길죠? 자, 요, 요 보이시죠? 무려 한 시간 반이나 할당을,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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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삭제가 되네요, 막. 한 시간 반이나 할당을 해줬어요. 대단하죠? 보겠습니다. 오! 제목부터가 남다르네요. 자, 그래서 리플넷 멤버로 어떤 커넥트 가능한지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션의 하이라이트는, 어, 라이브, 자, 통로, 그리고 확장하는 거. 어, 이 부분 안 보이네. 잠깐만요. 뭐라고 돼 있는 건? 음, 이거 하지 마세요. <laughs> 자꾸 엉뚱한 게 켜지네요. 자, 그래서 payment 관련된 거. 아, 약간 근데 이거는 설명이네요. 설명이네요. 약간 개념적인 거나 리플사가 고객들을 대상으로 그 리플넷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는지 좀 이런 것들을 설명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음, 시간을 많이 할당했어요. 사실 이 Swell이라는 게 새로운 신규 고객들, 잠재, 잠재적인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고객들이 한 설명하는 세션인 것 같아요. 한 시간 반이나 잡았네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시간이나 할당한 요 프라이빗 미팅. 아우, 여기서 영업을 하는 거겠죠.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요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후 일곱 시 되면 끝나네요. 예, 노가리 까는 자리겠죠. 서로 간에. 뭐 영업도 하겠죠. 이 시간에. 자, 좋습니다. 첫날에 이렇게 끝나고 두 번째 날에는 역시나 아침부터 신나게 영업을 하라고 시간을 잡아줬어요.
무려 세 시간이나. 와, 또 신나게 데모도 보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아침에는, 아침엔 그걸 가능성이 크네요. 약간 열 시까지 모이세요 해놓고 뭔가 이제 데모, 시험 같은 거 잔뜩 틀어놓고 앞에 모니터나 이런 걸 통해서 그냥 고객들이 원하면 돌아다니면서 볼 수 있게, 그리고 동시에 이제 자유롭게 프리하게 서로 그냥 뭐 인사도 하고 그런 자리를 가지려고 만든 시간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시간에 다 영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런 시간을 통해서. 뭐 세션 하고 있는데 그때 영업하고 있겠어요? 막 귓속말로 옆에 사람한테 어우 고객님 저희 거 한번 써보시겠어요? 이러고 있지는 않겠죠, 당연히. 자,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날 볼게요. 삼십 분 또 잡아준 세션이 있네요. Survey, 뭐 조사, 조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통계적인 걸 통해서 얘기하는 건데, 음, 프로덕트, 제품 전략, 음, 그죠. 인사이트, 리서치, 트렌드, 트렌드. 에이, 이거는 그냥 통계적인 자료 그런 거 방향성을 얘기하고 싶은 거, 싶은가 보네요. 그러니까 추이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조사를 통해서 그 데이터들을 제공하면서 우리 리플사의 전략이 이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가 보네요. use case나 이런 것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은 사십오 분을 잡아준 시간이 또 세션이 있네요. Regulation, 아유, 규제 관련된 겁니다. Crypto regulation. 어, 여기에서 좀 중요한 거는 지금 눈에 딱 들어오는 게 그게 있네요. 보이시죠? 유럽, 아시아, 미들 이스트입니다. 중동이죠. 중동과 아시아, 유럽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이 빠졌어요. 지금 보면은 남미라던가 북미 지역이 빠졌거든요. 음, 왜 빠졌을까요? 이 지역에 관련된 regulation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진짜 미국이 좀 늦게 참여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 게 지금 요 세션에서도 미국 지역이 빠졌고요. 남미랑 이제 북미가 빠졌고, 증권 이슈가 있잖아요. 지금 증권 이슈 걸고 있는 데가 미국의 에스이씨죠. 얘네 뭐 세계 에스이씨는 아니에요. 물론 세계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지만 그 태국에, 태국에서도 최근에 합법한 암호화폐 결정을 했었죠. 목록을. 총 몇 쌍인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엑스알피가 포함이 됐었어요. 나머지는 불법이다 해서 아마 판매 금지된 걸로 아는데, 이게 태국이 맞나요? 태국인가 대만인가 그런데 태국 맞을 거예요. 제 기억에 태국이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미국 에스이씨 지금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빠진 건지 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정황상 출원만 가능할 뿐인데 일단은 이 세션에서는 미국 지역이 빠졌어요.
그 점, 그 점이 좀 눈에 띄고요. 그 관련돼서 이제 framework를 얘기한다고 합니다. 삼십 분을 할당했, 아니, 사십오 분을 할당했어요. 자, 그 다음 순서 삼십 분 할당했네요. 이번엔 삼십 분. Marketplace, payout, still a headache. 아직 아프대요. Marketplace 시장이 아프대요. <laughs> 칠십 년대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 marketplace 시장이 어떻게 좀 병들어 있는지, 어떻게 고질적인 문제를 안고 있는지 이 얘기를 삼십 분을 할당해서 하고 싶은 모양입니다. 좋습니다. 음, 좀 얘기를 할 거고요. 이제 점심 먹고 이 사람들도 사람이니까 얌얌은 해야 되죠. 얌얌하고 나서 또 이제 진행을 합니다. 음, 보면은 flash talk 짧게 십오 분간, 십오 분간 flash talk을 하네요. Remittance 송금에 대해. 여기 보면은 Japan에서 sending money home. 그러니까 이제 외노자라고 부르는 거 있죠. 일본에 와서 이제 노동하고 있는 타일랜드, 태국 사람들 이제 돈 벌어다가 자국으로 송금하는 거 관련돼서 How we improve 라고 돼 있죠. 어, 이거는 여러분도 알고 계세요. 이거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은 에스비아이 그룹이 유월 말에 아이알 자료, 그 경영, 경영 현황 브리핑을 한 적 있죠. 회장이. 그때 자료에 보면은 이거 나와 있어요. 에스씨비. 뭐죠? 리플의 고객사이기도 한 시암은행. 시암은행과 일본의 이제 그 컨소시엄, 에스비아이 컨소시엄, xCurrent 이용해서 이 송금을 성공했다고 그 시트 한 장에 들어가 있었죠. 그 얘기입니다. 그거를 십오 분 동안 공유해 줄 생각인 것 같아요. 이 세션에서. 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좋습니다. 그냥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는 시간이죠. 자, 그 다음에 또 flash talk인데 약간 쉬어가는 순서 십오 분 정도 또 할당을 했네요. 음, 이번엔 비테크랑 인스타램. 이거 뭐죠? 이 친구들 오월에 공개된, 아이고야 이러지 말자. 올해 공개된 xVia 고객. 그래서 이 사람들의 경험을 공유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것도 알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 가죠 계속. 자, 그 다음에는 보면은 거의 한 이게 몇 분이나 할당한 거죠? 사십오 분 할당했네요. Blockchain and payment. 약간 미래 얘기네요. 약간 방향성을 얘기하는 거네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 모양인데, 이런 거는 갑자기 이제 말씀드린 건데 이 세션에서는 따로 올려나요? 리플 직원이 하려나? 외부에서 올 것 같기도 한데 이 세션의 스피커들은 모르겠어요. 고객 중에서 한 사람이 할 수도 있고, 근데 뭐 크게 위-, 의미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고릴라. <laughs> 고릴라 삼십 분. 삼십 분을 줬어요. 고릴라. 이거 보이시죠? 전문가, 전문가, 이 세션에서는 전문가 답변 안 돼요. Big question. 그러니까 그냥 쉬운 거 말고 정말 민감하고도 중요한 질문들. Adoption이라 되어 있네요. 디지털 에셋 적용 관련된 주변에 있는 그런 큰 질문들에 대해 답변하는 시간이래요. 그리고 Financial Service Industry, 금융 서비스 산업 안에 있는 그런 디지털 에셋 적용하는 거 관련된 질문들에 답변하는 시간이랍니다. 삼십 분 정도 주어졌네요. 그리고 이 마무리로 Customer Award Reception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데, 음, 일단은 이 아젠다가 공개됐지만 아젠다 내용의 문구상으로 되게 막 크게 기대할 만한 거는 일단 눈에 보이진 않아요. 보이진 않는데 이 central bank 중앙은행들 발표하는 거랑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음, 그냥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요거 전문가가 답변하는 세션, 이때 정보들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음, 전반적인 평으로는 글쎄요, 이 세션들의 타이틀이나 내용들, 요약 내용들이 담겨 있잖아요. 근데 xRapid가 어떻게 진척되고 있는지 얘기가 나올 수 있을 만한 게 몇 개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두 개 기대한다고 했는데 그게 다 그거거든요. 그나마 좀 xRapid 진행 상황에 대해 좀 알 수 있는 정보가 튀어나올 수 있는 세션들, 예, 요거 중앙은행, 그리고 두 번째 날 마지막 세션 순서에 있는 이 고릴라 전문가 답변하는 <laughs> 이걸 것 같고, 그나마 플래시 토크이나 중간중간에 있는 것도 약간 나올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 없지는 않으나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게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를 약간 다시 되새김질로 짧게 십오 분 동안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크게 기대하기 힘들고요. 새로운 소식을 접할 수 있는 걸로 기대하기는 좀 힘들고, 어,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프라이빗 미팅, 이 순서도 있죠. 프라이빗 미팅들. 이때 리플사 열심히 영업을 할 텐데 이 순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는 뭐 현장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프라이빗 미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지만 이때 열심히 사업 그 영업을 하겠죠. 비즈니스 영업. 음, 계속 그 기다림이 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자꾸 기다리게 돼요. xRapid 실사용 관련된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은 Swell 관련된 아젠다에서도 일단은 문구상으로는 보기가 힘드네요. 네. 기대, 크게 기대할 만한, 거의 확실하다 할 만한 세션도 보이지 않고, 음, 영업을 위한 자리인 것 같아요. 원래 근데 그건 있어요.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각자 이제 종사하시는 분야들이 다르, 다르실 테지만 뭐 엑스포라던가 그런 컨퍼런스, 뭐 이런 행사들 하면은 그때 이제 그 관련된 주제와 관련된 솔루션들 또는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 행사에 이제 행사 주최 쪽에 돈을 내고 참여를 하죠. 참여해서 부스 같은 거를 갖게 되고 그 부스에서 본인들 제품이나 사업들 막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그때 막 새로운 신규 고객들을 유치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영업을 위한 자리지 이 자리가 뭔가 새로운 뉴스 브리핑을 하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원래 목적상 이게 맞기도 하기 때문에 그거를 또 알고 있는 여러분과 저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제 기다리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뭔가 아쉽네요. 빨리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그래. 그냥 진짜 스펙타클하게 여기 김정은 하나 넣지. <laughs> 뭐 그런 생각도 들어, 드네요. 장난스럽게. Swell이 지금 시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하시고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해서 좋은 소식들, 그리고 연말까지 빵형이 약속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연말까지 기다려 볼 거예요. 기다려 볼 거고, 중요한 거는 그래요. 그 우리가 기다리던 xRapid 실사용 소식이 들려오면 그 소식을 바탕으로 이제 실사용 됐을 때 과연 우리가 기대하는 가격이 어떻게 반영될 것인지 그거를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너무 섣부른 기대는 안 하시는 게 규모가 커야 돼요, 사실. 그 가격, 그 사업 모델 보면은 그 규모에 따라 오르는 거지, 정말 처음에 실사용이 발생했지만 그 규모가 소액이라면, 규모가 작다고 하면 바로 가격에 어떤 많은 영향을 줄 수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래서 여담으로 다시 또 말씀드리지만 웨스턴 유니온 같이 세계의 송금 시장에 쉐어를 많이 점유하고 있는 애들이 빨리 참여할수록 좋은데 그런 부분들이 항상 아쉬운 것 같아요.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면. 어쨌든 처음 스타트가 중요한 거겠죠. 스타트들이 빨리 있었으면 하고 조만간 그 소식이 들려오기 기대합니다. 여기에서 Swell 관련된 그 소식 정리하는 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나 좀 약간 다른 의견, 좋은 의견을 남겨주실 분들은 언제나 댓글 같은 걸로 남겨주시면 환영합니다. 같이 논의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궁금하신 거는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아는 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 더운데 항상 시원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가격은 여전히 안 좋지만 그래도 리플사 사업이 성공해서 좋은 미래 기대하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